Hoping you'll love me once again. I know I'm selfish a little bit, and you calling lovers and helping it. Yeah, here we are in the same bed. Just come back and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좀 평소랑 다르지 않아요? 제가 평소에는 좀 신상 팔레트들 보여드리느라 각 잡고 풀 메이크업으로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오늘은 진짜 십 분 완성, 초간단 휘리릭 꾸안꾸 메이크업을 준비를 했어요. 가까이에서 보시면은 정말 빠르게 할 수 있지만 이런 깐 달걀 같은 예쁜 피부 표현이 포인트가 되는 룩이고요. 요즘 대세인 좀 맑고 촉촉한 그런 룩입니다. 근데 십 분 안에 하실 수 있어요. 사용하는 제품들도 진짜 간단하거든요. 몇 가지 안 돼요. 가벼운 약속, 그냥 편한 친구들 보거나 그냥 촬영 없는 날에 많이 하는 십 분 완성 메이크업이에요. 완전 간단하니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메이크업은 진짜 간단한 대신에 이 피부 표현이 완전 포인트예요. 한 겹 얇게 내 피부처럼 커버된 느낌. 내 피부 원래 이렇게 깐달걀이야 하는 것 같은 그런 피부 표현을 해볼 겁니다. 그런 피부 표현을 해주기 위해서 이 프레시안의 에그라이크 파운데이션을 써줄게요. 요거 패키지 진짜 진짜 귀엽지 않아요? 원래는 프레시안에 요 에그라이크 쿠션이 있었는데 요 쿠션의 파데 버전으로 요 에그라이크 파운데이션이 출시가 됐었어요. 이 쿠션이랑 파데 둘 다 되게 깐달걀 같지 않아요? 딱 깐달걀을 그대로 형상화한 것 같은 쿠션이랑 마치 깐 메추리알 같은 파운데이션이 되게 귀엽고 오브제처럼 너무 예쁜 패키지라서 눈여겨보던 제품이에요. 이월에 이 파데 출시되면서 광고 테스터를 받았는데 테스트를 하면서 쭉 쓰다 보니까 딱 지금 시즌, 봄에서 여름 넘어가는 이 시즌에 사용하면 너무 맑고 예쁠 파운데이션이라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쿠션도 되게 깐달걀 같은 피부 표현 해주고 괜찮았는데 이 파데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뭔가 큰 노력을 하지 않아도 피부에 매끈한 윤광이 도는 세미 매트 파운데이션인데 건조하지 않고요. 진짜 윤광이 예쁜 파데거든요. 근데 또 예쁘게 윤광이 도니까 피부에 요철이나 굴곡이 싹 감춰지는 듯한 그런 사용감이어서 피부결이 되게 예뻐 보이는 파데예요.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써봤는데 솔직히 어떻게 발라도 윤광이 되게 예쁜 파데예요. 이런 묽은 제형의 파데인데 펴발라보시면 정말 얇고 수분감이 넘치는 포뮬러예요. 수분이랑 비건 스킨 컨디셔닝 성분이 칠십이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어서 엄청 편하고 촉촉하고요. 여기서 퍼프로 두들겨보면 은은하게 세미 매트가 되는 제형입니다. 저는 이 파데 패키지가 이 제형을 잘 설명한 것 같아요. 속은 되게 촉촉한데 겉은 이렇게 매끈한 반숙란 같은 세미 매트예요. 이게 손으로 발라도 진짜 잘 펴발려서 저는 선크림 바르기 귀찮은 날에는 이것만 휘리릭 바르기도 하거든요. 한번 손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손으로 바를 때는 그냥 이렇게 한번 펌핑하고 살짝 펴줘요. 그냥 이 상태로 다 찍어 바르면 너무 많이 발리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얇게 도포를 해줍니다. 이렇게 손에 묻혀서 살짝 두꺼운 부분에 펴발라준 다음에 그냥 손으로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게 손으로 펴바르면 조금 더 촉촉하게 발려요. 엄청 잘 펴발리죠? 손으로 발랐는데 엄청 착 밀착돼서 붙은 거 보이세요? 이런 느낌? 손으로 바른 거예요. 신기하죠? 이게 세럼 같은 느낌으로 펴발리기 때문에 진짜 약간 커버력 있는 선크림을 바르는 느낌처럼 되게 가볍게 잘 발려요. 손으로도 너무 잘 펴발리고 손자국도 안 나고 피부 표현도 이렇게 착 붙어서 엄청 자연스럽죠. 에스피에프 삼십오에 피에이 뿔뿔로 나온 제품이어서 뭐 가볍게 나갈 때 그냥 대충 요것만 바르고 나가도 괜찮은 정도예요. 이렇게 대충 손으로 펴발라도 원래 내 피부가 이렇게 맑았던 것처럼 타고나게 맑은 느낌처럼 만들어주는 파데예요. 여기 before, after. 이거 지금 이게 파데 바른 거야? 그냥 내 피부 같죠? 네, 이마 쪽에도 발라줄게요. 지금 이마에 제가 스프레이를 앞머리 쪽에 발랐는데 그게 피부랑 안 맞았는지 난리가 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가지고 촉촉하게 발라줄게요. 최근에 파운데이션을 손으로 발라봐야지 라는 생각은 전혀 못 해봤는데 웬걸? 손으로 발랐는데 너무 편하고 좋은 파데인 거예요. 그래서 꼭 손으로 바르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손으로 발라도 예쁜 파데 너무 오랜만이에요. 진짜 예쁘죠? 여기 before after. 손으로 발라도 커버력 있게 나쁘지 않아요. 괜찮죠? 평소에 나는 뭐 도구 쓰는 거 너무 귀찮다, 파데 그냥 손으로 바른다 하시는 분들 꼭 써보세요. 너무 예쁘죠? 그럼 한번 손으로 바른 거 지우고 이번에는 궁합 좋은 도구들로 반반 발라볼게요. 지우고 스킨케어 다시 하고 왔고요. 이번에는 이 파운데이션이랑 궁합 좋은 두 가지 도구들로 반반 발라볼 거예요. 이 파데는 이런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해서 바르면 조금 더 밀도 있게 커버력이 올라가는 느낌이고요. 요즘 유행하는 스패츌러로 얇게 깔면 조금 더 섬세하게 진짜 내 피부처럼 표현할 수 있는 파데예요. 한쪽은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 쓰고 한쪽은 스패츌러 사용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제형이 되게 묽고 얇고 촉촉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납작한 파데 브러쉬랑 되게 궁합이 좋아요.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바이맹 이십일 번 브러쉬고요. 이렇게 펌핑 해준 다음에 마찬가지로 손으로 살짝 펴주세요. 그래야지 너무 많은 양이 한꺼번에 묻지 않거든요. 한 펌프만 짜도 되는데 제가 지금 두 펌프를 짜버렸네요. 이렇게 짜서 얇게 펴준 다음에 파데 브러쉬에 고르게 파데를 먹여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펴발라 주시면 됩니다. 큰 스킬 없이도 진짜 이렇게 펴바르는 쾌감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엄청 잘 펴발리죠? 이렇게 싹 한번 묻힌 양으로 펴발라주고 아마 이마까지 될 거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펴발라줍니다. 이렇게 바를 때 아까보다 훨씬 더 밀도 있게 올라가지 않아요? 거울도 안 보고 화면 보고 바르고 있는데 너무 잘 펴발려요. 이따 스패츌러로 바를 때도 진짜 잘 펴발리거든요. 누가 써도 쉽게 바를 수 있다는 게 이 파데의 진짜 큰 장점이에요. 남은 양으로 눈 밑이나 이런 부분들 살짝 이렇게 지나가줄게요. 이렇게 브러쉬로 펴바르면 되게 수분감 있게 느껴지는데 조금 더 밀도 있게 올라가서 그런지 본래 이 파데가 가진 커버력보다 조금 더 커버가 잘 되는 느낌이 들어요. 이 파데가 커버가 되게 자연스럽고 은은하고 내 피부처럼 되는 편인데 이런 파운데이션 브러쉬 사용하면 조금 더 밀도 있게 커버가 돼서 커버력이 조금 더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파데 브러쉬 같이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퍼프로 마지막으로 이렇게 두들겨서 밀착을 시켜주고 있는데 촉촉한 표현을 더 좋아하신다면 파데 브러쉬만으로 끝내셔도 되고요. 이렇게 두들기는 퍼프를 그냥 쿠션 퍼프라던가 물먹인 라텍스 퍼프 이런 거 사용해주시면 조금 더 촉촉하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 저는 세미 매트한 표현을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이런 웨지 퍼프 질감 있죠. 이런 걸로 조금 더 매트하게 딱 붙도록 두들겨주고 있습니다. 코 옆부분도 한번 이렇게 잘 두들겨 주시고 지금 이렇게 한 겹 발라줬는데도 이런 다크서클 부분 그리고 붉은기 이런 것들 다 잡히고 피부톤도 되게 균일하게 잡혔죠. 이러면은 진짜 그냥 밖에 나갈 때 편안하게 한 겹만 커버한 느낌으로 내실 수 있고요. 나는 조금 더 커버를 원해 하시면은 그 커버를 원하는 부분에만 한 번 더 이렇게 쌓아주셔도 절대 두꺼워지지 않는 제형이에요. 이렇게 쌓아서 발라주시면은 조금 더 커버력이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 여드름 흉진 곳들, 모공 있는 곳들 퍼프로 다시 두들두들. 그러면 속은 촉촉한데 겉은 이렇게 깐 달걀처럼 윤광이 나는 세미 매트 피부 표현이 됐어요. 글로우 파데도 아니고 완전 매트한 파데도 아니고 이렇게 예쁜 광이 나는 파데. 커버를 이렇게 쌓아줘도 피부톤이 되게 균일해 보이도록 한 겹만 쌓아준 느낌이 나서 피부가 좋아 보이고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그쵸? 그냥 제 피부 같죠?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되게 가볍고요. 겹겹이 쌓고 있어도 얇게 밀착되는 게 또 장점이에요. 지금 커버된 거 보시면은 이게 그냥 원래 제 피부처럼 자연스럽게 느껴지는데 반대쪽 before를 보면 진짜 필요한 커버는 다 된 거 보이시죠? 반대쪽은 스패츌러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스패츌러로 많이 바르시잖아요. 스패츌러로도 진짜 샥샥 잘 발려요. 스패츌러로 바를 때는 이렇게 한번 펌핑해주시고 면 쪽으로 이렇게 제형을 한번 안으로 쓸어준 다음에 위아래로 쓱쓱 쓱쓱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면에 묻거든요. 이 상태로 그냥 얼굴 안쪽에서 바깥쪽까지 요철 안쪽을 메워주면서 얇게 펴준다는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얼굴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샥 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엄청 잘 펴발리죠? 좀 더 섬세하게 얇게 한 겹 바르고 싶은 분들은 스패츌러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laughs> 엄청 얇게 발렸어. 이렇게 한 겹 발라주고 퍼프로 두들겨주시면 지금 이게 내 피부인지 파데를 바른 건지 헷갈릴 정도로 정말 얇고 가볍게 발립니다. 아까 파데 브러쉬로 바를 때는 이렇게 한 번에 밀도 있게 발렸잖아요. 스패츌러 사용해주시면은 그냥 진짜 내 피부 같아. 지금 한 겹만 발라줬을 때는 진짜 이게 내 피부인가? <laughs> 내가 지금 파데를 발랐나? 헷갈릴 정도예요. 요즘 피부 트렌드가 맑고 투명한 진짜 꾸안꾸 느낌이 대세잖아요. 딱 그런 느낌 내고 싶은 분들한테는 스패츌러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코 쪽도 저는 이렇게 스패츌러로 모공을 싹싹 이렇게 메우는 느낌으로 발라주거든요. 이렇게. 보통 이렇게 자연스러운 파데를 쓰면 요철 커버가 아쉬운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코 부분 요철 보시면은 엄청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얇은데도 이런 요철 부분은 정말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윤광이 돌아서 그런지 잘 깔끔하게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눈밑 같이 좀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들 한 겹 더 발라서 쌓아주시면 돼요. 진짜 얇고 자연스러운데 커버해야 될 거는 매끈하게 굴곡 없이 커버가 돼서 이 결광 표현이 진짜 돋보이는 파데입니다. 지금 여기 부분만 남았는데 여기 가리고 보면은 진짜 자연스러워요. 이마 쪽도 스패츌러로 이렇게 밀어서 발라줄게요. 요거 파데 구매하시면 스패츌러 주는 이벤트도 있거든요. 그거 이따가 제가 자세히 또 알려드릴게요. 어, 이마가 지금 오돌토돌 난리가 났는데 제가 이런 상태에서 그냥 촉촉하기만 한 파운데이션 바르면은 이 이마 요철 굴곡이 너무 두드러지거든요. 근데 이 파데는 딱 은은한 광이 자연스럽게 돌아서 요철 부각을 시키지 않는 그런 광택이에요. 딱 제가 좋아하는 세미 매트. 근데 이렇게 피부결이 난리가 났을 때 사용을 하더라도 결이 예뻐 보이는 윤광. 오, 피부 표현 진짜 매끈하다. 이렇게 굴곡 없이 샥 커버되는 느낌은 브러쉬를 사용을 하셔도 스패츌러를 사용을 하셔도 뭘 써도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쿠션도 진짜 괜찮아요. 이름이 에그라이크 쿠션인 만큼 이 쿠션 역시도 깐달걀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이에요. 파데에서 느꼈던 그 속은 촉촉한데 겉은 매끈 은은광이 도는 느낌의 세미 매트 쿠션이거든요. 세미 매트라고 하기엔 좀 더 촉촉한데 글로우라고 하기엔 좀 더 매끈한 제품이에요. 이 쿠션도 진짜 얇게 펴발리기 때문에 에그라이크 파데 사용해서 메이크업한 날에는 이 에그라이크 쿠션 수정용으로 들고 나갑니다. 수정 화장할 때 쌓으면 텁텁해지기 쉽잖아요. 근데 요거는 한 겹 더 쌓아도 그 맑은 느낌을 그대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파데랑 쿠션, 첫 화장용, 수정용 쿠션으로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파데가 darkening 없이 얇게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밀착된 상태에서 깐달걀 같은 윤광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수정 화장을 하더라도 이런 맑은 깐달걀 같은 윤광이 계속 잘 남아있더라고요. 이 느낌 유지하고 싶으면 이걸로 수정을 합니다. 멀리서 봤을 때 얼굴이 아주 계란이에요. 반숙란. 요 프레시안이라는 브랜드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엘지생건, 대기업에서 나온 브랜드예요. 엘지생건인지 전혀 모르셨죠? 이 브랜드 자체가 비건 브랜드예요. 동시에 친환경 지향 브랜드이기도 한 뭔가 요즘에 감각적인 브랜드의 요소를 다 갖춘 그런 브랜드입니다. 요 파데 용기도 재활용 유리를 활용해서 만든 거래요. 쿠션 용기도 recycle 소재가 오십 퍼센트 적용되어 있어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패키징도 반투명 느낌의 컬러풀한 페트들이어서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얘네도 재활용 소재로 만든 바이오 페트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베이스도 기왕 비건 제품으로 했으니까 나머지 화장도 비건 제품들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요즘 찐으로 하고 다니는 진짜 간단한 메이크업인데 먼저 눈썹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그려줍니다. 저 지금 눈썹 정리도 안 했어요. 그리고 저는 신기한 게 쿠션을 이렇게 들고 보지 않아요. 메이크업 할 때 이렇게 들고 봅니다. 저만 이렇게 보나요? 다른 친구들 볼 때 아무도 이렇게 안 들고 보더라고요. 눈썹만 자연스럽게 진짜 빠르게 일 분도 안 걸려요. 그냥 대충 채워줘요. 그래도 모양은 좀 섬세하게 해주려고 하는 편인데 눈 꼬리 쪽만 좀 또렷하게 하고 밑선만 잡아주고 안쪽은 그냥 은은하게 채워주는 느낌으로만 사용을 해줍니다. 눈 앞머리는 항상 그렇듯이 진하게 바르지 않아요. 그리고 아이브로우 컬러로 애교살 음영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애교살 음영 만들어주고 그리고 삼각존도 이걸로 채워줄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쪽 눈보다 이 아래쪽이 더 눈매가 내려간 느낌이 나거든요. 여기도 아래쪽으로 살짝 이렇게 내려서 데일리 룩 할 때 요거 하고 안 하고 은근 차이가 있더라고요. 방금 쓴 브로우도 비건 제품이고 요것도 비건이에요. 모르셨죠? 요거는 웨이크메이크 쉐딩인데 여기 회색 부분에 있는 컬러 묻혀서 저 지금 거울도 없어요, 여러분. <laughs> 나 거울도 안 보고 하고 있어. 그냥 이렇게 은은하게만. 꾸안꾸잖아요. 어차피 쉐딩 많이 티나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냥 자연스럽게만 이렇게 해줍니다. 진짜 이제는 거울을 안 보고도 화장을 하는 경지에 이르렀어요. 화면이 굉장히 작거든요. 화면 보고도 대략 나의 화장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좀 알 것 같아. 어, 근데 피부 표현 지금 자연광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자연광에서 촬영하면 피부가 너무 푸석하게 나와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지-, 자연광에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서 자주 찍어야겠다. 요 파데 쓰고. 그쵸? 너무 화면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 지금? 제 피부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턱 쉐딩. 메이크업 진짜 간단하게 끝날 거예요, 이제. 평소에는 메이크업을 뭐 미팅 있거나 행사 있거나 중요한 자리 있을 때는 풀메를 하지만 그럴 일이 없을 때는 굳이 풀메할 필요가 없잖아요. 친구들 만날 때? 그럴 때는 진짜 십 분 만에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래도 얼굴 커 보이면 안 되니까 저는 요 옆 라인, 여기 쉐딩을 많이 끊어줘요. 제가 여기 턱 라인이랑 여기가 좀 불분명해서 여길 끊어줬을 때 얼굴이 되게 갸름해 보이더라고요. 구렛나루도 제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많이 쉐딩으로 쳐줍니다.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도 그냥 쉐딩으로 해요. 방금 이 회색 부분 묻혔잖아요. 이 옆에 조금 더 웜한 브라운 부분을 묻혀서 쉐딩이랑은 조금 다른 컬러로 얹어줍니다. 코 쉐딩 했던 컬러로 똑같이 얹으면은 너무 비슷한 느낌이어서 그것보다 그 옆에 컬러를 사용하는 걸 선호를 하고요. 쉐딩으로 베이스 해주면은 이렇게 그윽한 음영이 생기면서 되게 맑게 표현이 돼서 괜찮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쉐딩 그대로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맑게 올라가질 겁니다. 웬만하면 다 맑게 올라가더라고요. 하는 김에 코가 길어 보이지 않게 여기 남은 향으로 살짝 끊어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비건 제품은 아니기는 한데 마땅한 비건 제품을 못 찾아서 이렇게 애교살 살짝만 밝혀줄게요. 손으로 한번 이렇게 펴발라서 살려줍니다. 애교살 이거 써야지 하고 까먹었어요. 이거 노베브 크림 피치. 아니, 컨실러도 이걸로 쓰려고 했는데 이걸 까먹고 냅뒀네. 이 크림 피치로 약간 코랄색 애교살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썼던 브로우로 아이라인 음영을 그려줘요. 브로우로 내 눈 음영이 살짝 길어진 느낌 정도로만 그림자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조금 자연스럽게 눈매가 길어지거든요. 진짜 간단하죠? 그리고 쉐딩에서 제일 진한 색 묻혀줘요. 이걸로 약간 블렌딩. 간단하게 하더라도 블렌딩을 포기하진 않아요. 이렇게. 여기도 삼각존도 한번 블렌딩. 그러면은 눈매가 조금 더 깊어졌어요. <laughs> 저는 마스카라가 생명이기 때문에 마스카라는 꼭 해줍니다. 아이라이너는 안 해도 마스카라는 해요. 마스카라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가 또 비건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사용을 해줄게요. 또 제가 이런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할 때는 이 컬픽스 한두 번 터치해서 쓰는 걸 또 좋아해요. 이렇게 써주면은 되게 얇게 한 올 한 올 또 바를 수 있거든요. 평소에 조금 또렷하게 바를 때는 한 번 더 발라줘요. 언더는 눈 중앙 쪽에만 바를게요. 뒤쪽까지 바르면은 너무 또렷해질 수 있어. 그럼 확실히 눈이 좀 더 커졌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너무 마스카라만 또렷하게 했다 하면은 붓펜 라이너로 한번 얇게만 진짜 얇게 라인 빼주거든요. 근데 이때도 너무 진한 붓펜 라이너는 잘 안 써요. 이렇게 은은한 좀 묽은 붓펜 써서 표현을 해줍니다. 이러면 아이 메이크업 다 했어. 립이랑 치크는 프레시안에서 나온 요 비건 세럼 립 틴트를 사용을 할 건데 요건 제가 구매한 제품이에요. 그냥 프레시안이라는 브랜드가 궁금해서 제품 구경을 하다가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진짜 편안하게 바르기 좋은 세럼 립 틴트예요. 사용감이 너무 편하면서 맑은 광이 나는 세럼 틴트여서 맨 얼굴이나 이런 휘뚜루마뚜루 룩 할 때 그냥 lip and cheek 겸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또 너무 촉촉하고 끈적한 제품은 치크로 사용하기 부담스러운데 요거는 치크로 쓰기에도 되게 맑게 발려서 괜찮습니다. 컬러가 이렇게 일곱 가지 컬러가 있는데 컬러들도 되게 감각적이죠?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컬러가 이 러프 컬러예요. 저 컬러가 되게 쨍한 칠리 레드색인데 제가 쓰면은 진짜 어쩔 수 없는 봄 브라이트 톤인지 피부가 확 뽀얘지더라고요. 일단 립 펜슬에 가볍게 립 라인 쪽에 발라줄게요. 지금 눈에는 생기가 없잖아요. 치크랑 입술에 생기를 줘서 좀 더 제 톤에 맞게 만들어줄 건데 얘가 진짜 이런 예쁜 쨍한 레드인데 너무 과하지 않은 레드예요. 세럼처럼 되게 묽게 발리면서 레드가 싹 머금어져요. 발라주면은 뭔가 제 얼굴에 확 생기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습관적으로 음파음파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음파음파 하지 말라는 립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평소에 친구들이랑 말하다가도 그냥 운전하다가도 저도 모르게 계속 음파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음파음파를 많이 하면 어쩔 수 없이 촉촉 틴트들은 광이 빨리 죽어요. 그래서 음파음파 해도 광이 많이 죽지 않도록 이 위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아워글래스의 글로시 밤을 살짝 이렇게 얹어줍니다. 이러면은 광택이 생겼죠? 이 컬러는 헤이즈 컬러인데 러프 컬러 위에 발랐을 때 이 러프 특유의 이런 쨍한 레드, 오렌지, 칠리 색감은 그대로 유지를 해주면서 그 위에 빛깔이 올라가서 이 조합도 괜찮더라고요. 뭔가 딱 제가 원하는 그 쨍함을 살려주는 조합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이거를 진짜 살짝만 손으로 톡톡톡 해요. 그런 다음에 치크에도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끈적이지 않는 세럼 틴트여서 진짜 치크에 잘 올라가요. 치크에 되게 생기는 칠리 오렌지빛이 발그레하게 올라가죠. 엄청 예쁘지 않아요? 광택이 좀 도톰한 틴트들은 이렇게 얹었을 때 베이스가 좀 밀리거나 뭉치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그런 느낌 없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갑니다. 헉, 화면에서 너무 예쁘다. 이렇게 바르는 용도로는 앞쪽 컬러들도 되게 예뻐요. 저는 봄 브라이트 톤이어서 이런 쨍한 게 잘 받다 보니까 이런 컬러로 치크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부담스럽게 올라가지 않죠? 일 호, 이 호, 삼 호 라인이 좀 라이트하고 맑은 컬러들이어서 치크로 바르기에는 그쪽 컬러들이 더 무난하실 수도 있어요. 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은근히 착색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치크 해줬는데 이게 얇게 머금어진 광택의 세럼 틴트이다 보니까 이렇게 치크로 발랐을 때 피부도 조금 더 투명해 보이면서 컬러도 살짝 스며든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lip and cheek로 같이 바르기 너무 괜찮아요. 예쁘죠? 이제 뭐 다 했어요. 치크까지 발라주니까 살짝 이런 부분들 굴곡 광택이 조금 조금 도드라지는 것 같아서 이 부분만 정말 은은하게 투명 파우더로 잡아줄게요. 그러면은 다 했어, 다 했어. 언제나처럼 점을 찍어주고 있는데 저 그러면 메이크업은 다 했거든요? 근데 화면에서 목이 조금 더 어두운 것 같아서 이 부분만 쿠션으로 빠르게 이렇게 살짝만 커버해줄게요. 별 차이 없는 것 같죠? 오늘 진짜 데일리다. 앞머리 약간 더듬이만 옆으로 조금 이렇게 내주면은 메이크업 끝입니다. 제가 요즘에 진짜 각 잡고 풀 메이크업만 보여드렸는데 진짜 간단하죠? 오늘 피부 표현 얘기를 좀 오래 했지만 메이크업만 놓고 보면 사실 십 분 안에 끝낼 수 있는 진짜 초간단 메이크업이에요. 근데 이 프레시안 파운데이션이 제가 쓰다 보니까 진짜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고 손을 써도 브러쉬를 써도 스패츌러를 써도 너무 편하게 바를 수 있는 파데여서 여러 가지 방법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베이스 부분을 길게 보여드렸습니다. 광고로 보여드리는 거긴 하지만 제가 쓰면서 느꼈던 좋은 점들, 조금 활용 팁들 이런 거 알려드리면 더 좋잖아요. 얇게 깐달걀 같은 피부 표현 하고 싶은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요. 글로우와 세미매트 그 사이 어딘가에 이 매끈한 윤광, 깐달걀 같은 약간 반숙란 같은 그런 느낌. 거기에 이 자연스러움까지 너무 마음에 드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이 프레시안 에그라이크 파데와 쿠션은 지그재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그재그에서 파데 구매하시면 아까 제가 사용했던 이 스패츌러 증정으로 드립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한 겹 얇게 깔린 정말 자연스러운 커버, 이 스패츌러로 함께 따라 해보실 수 있고요. 또 파데나 쿠션 구매하시면 친환경 소재로 만든 타이백 파우치도 같이 드려요. 이 파우치도 되게 감각적이고 예쁘거든요. 이것도 함께 받아가시고요. 그 외에 틴트나 프레시안 제품들 이십 퍼센트 할인도 함께 진행하니까 제가 보여드린 이 틴트도 관심 있다면 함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한 할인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오늘 정말 간단한 메이크업 보여드렸는데 간단하지만 아주 생기 있는 립과 치크만 바꿔주면 무슨 톤이든 가능한 그런 메이크업이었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
Hoping you'll love me once again. I know I'm selfish a little bit, and you calling lovers and helping it. Yeah, here we are in the same bed. Just come back and he's not.